이사야서 이십팔 장의 내용, 우리가 읽었던 말씀의 내용들은 북조 이스라엘 나라에 대한 그들의 죄악에 대하여, 그들의 교만에 대하여 하나님이 벌하실 것을 말씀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유다 백성들에게 여전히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촉구하는 내용들이 오늘 우리가 이십팔 장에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어, 당시의 상황은 남조와 북조가 갈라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남조는 두 지파를 중심으로 세워진 유다 나라고, 북조는 열 개의 지파로 이루어진 북이스라엘 나라입니다. 이 두 나라가 함께 공존하고 있던 시절에 북조 이스라엘 나라는 더욱더 그 죄로부터 더 빠져들어가는, 죄에 빠져들어가는 모습이 훨씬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남조 유다도 시간이 흘러갈수록 이 북조 이스라엘의 걸음을 따라가려고 하는 모습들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의 내용에 보게 되면 북이스라엘 나라의 죄악에 대하여 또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을 먼저 경고하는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 것이다. 에브라임, 북이스라엘의 별칭입니다. 당시에 남조와 북조 갈라져 있을 때 이 북이스라엘의 별칭으로 에브라임 이런 표현을 사용해요. 에브라임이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 그것에 대하여 하나님이 화가 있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를 선포하게 하신 겁니다. 북조 이스라엘 나라의 영적인 형편, 그리고 그들이 처해져 있는 일시적인 융성, 번영이 있었어요. 특별히 여로보암 이 세 때에 북이스라엘 나라는 번영을 구가하는 그런 때를 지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순간 번쩍했다가 사라져 버리는 그런 영화에 지나지 않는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돼요. 여기서 그러한 부분들을 염두에 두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 면류관이란 말은 좋은 말인데 교만한 면류관이다. 이 말은 그 면류관이라는 게 오래가지 못할 것을 표현해 주는 표현이죠. 또 뭐라고 말합니까? 이어지는 표현에 보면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다. 이렇게 당시에 북이스라엘 나라를 이렇게 일컫고 있다 하는 겁니다. 뭐라고 말해? 쇠잔에 가는 꽃과 같다. 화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삼 절 말씀에 또 가서 보시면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교만한 면류관. 일 절, 삼 절 두 번 반복이 되고 있어요. 북조 이스라엘 나라는 땅으로도 더 넓은 지역을 차지하게 됩니다. 지파 수로도 많고 땅도 더 넓은 땅을 차지해서 이 남유다보다는 여러 환경적인 요건이 훨씬 더 유리하고 좋은 요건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남조보다는 훨씬 더 풍요를 누릴 수 있는 환경을 가지고 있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나라는 그 나라가 세워질 때부터 이미 종교 정책이 잘못되는 일도 있었고, 그래서 당시에 이 가나안 종교의 문물들, 그들의 종교를 받아들이는 일들을 일찍이부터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그것이 좋아 보이죠. 자신들이 살아가는 삶의 환경에 더 여러 가지 유익을 준 줄 생각을 한 겁니다. 신앙적으로 볼 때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될 일이지만 그들이 먹고 살아가는 일에 있어서는 더 그것이 좋아 보이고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때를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 잘 되는 일들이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복으로 잘 되면 이게 오래 갈 텐데, 이것이 오히려 반대의 경우로 잘 되는 일이니 그것이 오래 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 나라는 영적으로 무뎌지고 무감각해져 가니까 그것을 자랑거리로 삼는 거예요. 이방의 문물들을 일찍 받아들였다 이 말이죠. 신앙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타락의 시작인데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빨리 발전할 수 있는 뭔가 기틀을 마련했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남조 유다에 비해서는 여러 가지 여건과 형편이 더 좋으니까 겉으로 볼 때는 더 좋아 보인 거예요. 화려해 보이고 좋아 보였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 봤을 때, 또 선지자가 그것을 볼 때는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일을 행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형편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이 절 말씀해 보세요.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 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교만한 면류관, 하나님이 그들을 다 던져버리도록 그들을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로부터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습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 혹은 이십일 년에 당시에 큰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던 앗수르에 의해서 이 북이스라엘 나라는 결국 패망을 당하게 되고, 이 북이스라엘 땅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열국으로 흩어져 버리게 되고, 열국에 있는 다른 나라의 백성들이 이 북이스라엘 땅으로 들어와서 사는 겁니다. 이걸 삼인정책이다 이렇게 말해요. 민족들을 섞어버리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결국 북이스라엘에게 멀지 않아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취하지 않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 남아있는 신실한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한 자들에 대하여 뭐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시는가? 오 절에 보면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다. 교만한 면류관, 이것과 반대되는 표현이에요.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적당하게 타협하고 적당하게 외국 문물을 받아들여서 또 문명의 이기를 이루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여겼던 것을 자랑거리로 삼았던 이 북이스라엘 나라는 결국 교만한 면류관을 잠시 쓰고 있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러한 자들에게 진정한 면류관, 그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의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실 것이다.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고 있다 한 겁니다. 그것은 북이스라엘 나라에도 마찬가지이고 남유다에도 여전히 마찬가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 선지자는 유다 사람들을 향해서 회개를 촉구하는 겁니다.
그들의 미련함에 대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호소를 하게 되는데 칠 절 말씀, 팔 절 말씀 보세요. 그리하여도 이들은 유다 백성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린다. 환상을 잘못 푼다. 재판할 때 실수한다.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릇된 길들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절 보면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다. 유다 백성들에 대하여 이것을 말하고 있다 한 겁니다. 북이스라엘의 모습을 빠르게 닮아가는 그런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들 향해서 계속 선지자는 그들에게 계속 교훈을 주고 그들로 하여금 경계 삼을 것을 계속 이야기하는데 당시 유다 백성들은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갖느냐, 매우 멸시하는 태도를 갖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 보세요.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그가 누구에게, 그가 이스라엘, 이사야 선지자를 표현하는 말이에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네가 누구를 가르치고 누구를 누구에게 도를 전해서 깨닫게 하려는가? 젖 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고 하는가? 이렇게 비꼬는 겁니다. 십 절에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선포되는 그 말씀에 대하여 매우 멸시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십일 절 말씀에서도 그러므로 더듬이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그건 여기서는 하나님을 표현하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실 것이다. 십이 절 보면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하나님께서 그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다. 너희의 기쁨이다. 즐거움이다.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지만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십삼 절에 반복된 그 표현들 그대로 말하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뭘 표현한 말입니까? 그들이 선지자를 통하여 주시는 그 메시지에 멸시하는 태도를 보이는 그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것이다. 사실을 그들에게 경고하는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뭐 하라는 겁니까? 돌아오라는 거죠. 하나님께 자신들의 가던 잘못된 걸음에서 돌이켜서 돌아오라 하시는 그 메시지를 계속 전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사야 이십팔 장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두 가지를 좀 생각해 봐요. 하나는 우리의 진정한 자랑거리가 과연 무엇이어야 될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적당하게 대충대충 섬기면서 잘 먹고 잘 살고 세상 가운데서 부와 번영을 누리는 것을 자기의 자랑거리로 삼는 것, 어리석은 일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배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된 저와 여러분에게 진정한 자랑거리는 하나님 자신이어야 돼요. 그것이 우리에게 진정한 자랑거리가 되도록 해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도의 화관, 성도의 면류관은 하나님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분을 떠나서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부와 번영을 누리는 것은 다 헛된 자랑, 헛된 면류관에 지나지 않는다. 이것을 우리가 꼭 배우고, 또 하나는 그것이죠. 돌아오라고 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끊임없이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의 교훈들을 멸시하는 그런 태도를 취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의 삶의 양식으로 삼고 우리의 삶의 좌표로 삼고 하나님을 가까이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어떤 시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진정으로 살 길이 바로 그것이다 하는 것을 마음에 새긴 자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셔서 아버지 앞에 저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또 저희에게 주의 말씀을 듣도록 저희들을 깨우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가운데 잘 먹고 잘 누리고 또 번영과 부귀를 누리는 것을 자랑거리로 삼는 것, 이 세상 사람들이 늘 하는 일이고, 또 적지 않은 많은 신자들이 하나님을 적당하게 섬겨가면서 세상 가운데 그러한 것을 누리는 것을 마치 자기의 자랑거리처럼 또 자기의 면류관처럼 여기며 살아가는 이들이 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 나라 바로 그러한 하나의 표본으로 보여지고 있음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만이 진정한 면류관이 되도록, 하나님만이 진정한 아름다운 화관이 되시도록 하나님을 자랑거리로 삼는 삶을 살아가야 됨을 깨우쳐 주십니다. 그러한 말씀들을 저희 마음에 새겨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저희의 진정한 면류관으로 자랑거리로 여기며 살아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여러 말씀의 교훈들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을 저희의 신앙과 삶의 양식으로 삼고 삶의 좌표로 삼아서 그 말씀 따라 저희들을 주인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도록 늘 주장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